10월 12일 묵상. 삶의 변화. 그러나 그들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하나님 앞에 서야 할 것을 기억하라. 베드로전서 4장 5절. 당신들 중 일부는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서 가까운 친구들이 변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이에 대해 먼저 경고하고 그 다음 칭찬하고 싶습니다. 먼저 모든 시간을 그리스도인들과만 보내는 것에 대해 경고합니다. 당신의 친구와 지인 관계가 오로지 그리스도인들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세상에 대해 지나치게 이상적이고 비현실적으로 생각하게 될 겁니다. 정말 이상해질 거예요. 게다가 구원받은 자들이 모두 모여서 세븐업을 마시며 성경 구절만 되새기고 있다면 잃어버린 영혼들이 어떻게 복음을 듣겠습니까? 우리는 오직 믿는 자들과만 어울리려는 경향을 경계해야 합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은 마음속 깊이 호기심이 있습니다. 그들이 질문을 시작할 때 우리가 가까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친한 친구 관계를 바꾼 것을 칭찬합니다. 예전 친구들 중 일부는 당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 그들이 가져오는 삶의 유혹을 이겨낼 수 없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심한 쾌락에 빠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대개 다른 사람들의 부추김이나 권유를 받습니다. 현명하고 재치있게 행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머지않아 당신의 삶의 변화를 다른 사람에게 알려야 합니다. 앨라배마가 부른 컨트리 웨스턴 노래 I'm Not That Way Anymore에 시간은 어제의 문을 닫았다라는 가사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친구여, 그리스도께서 어제의 문을 닫으셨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과거의 당신과 다릅니다. 그것을 숨길 수도 없을 것이며 숨기고 싶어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바라건대 당신은 공격적인 고슴도치처럼 사람들을 밀어내는 존재가 아니라 이해의 자석이 되어 다른 이들을 구주께로 이끌어야 할 겁니다. 이상적으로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로운 향기가 되어 구원받지 못한 이들을 매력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야 합니다.